최신 리뷰를 모아 모아 리뷰바로에서 준비했습니다. 매일 똑같은 일상, 변화를 위해 뭘 사면 좋을까요? 고민은 이제 그만. 리뷰바로가 지금 알려드릴게요. 오 위입니다. 소가죽 여성 토트백은 고급스럽고 깔끔한 디자인으로 수납 공간이 넉넉해 매우 만족스럽습니다. 포장도 완벽해 기분까지 좋네요. 지인들의 칭찬도 자자합니다. 사 위입니다. 라엘라베어의 케이트 캔버스백은 실용성과 귀여움이 조화를 이루며 가성비도 뛰어납니다. 넉넉한 수납 공간과 다양한 사용 방식으로 데일리 백으로 적합해요. 다양한 색상과 디자인으로 선택의 폭도 넓습니다. 삼 위입니다. 셀루앙드 부드러운 토고가죽 투웨이 토트백은 고급스러운 디자인과 넉넉한 수납 공간이 매력적입니다. 가벼워 일상 사용에 편리하며 가격 대비 퀄리티가 뛰어나 추천할 만한 아이템입니다. 이 위입니다. 여성 패션을 한층 돋보이게 해주는 고급스러운 숄더백. 블랙과 스와로브스키 크리스탈의 조화로 어떤 자리에서도 스타일을 완성해줍니다. 일 위입니다. 모던하고 세련된 흑백 줄무늬 캔버스 크로스백은 고급스러운 디자인과 넉넉한 수납 공간을 제공하여 일상용으로 완벽합니다. 다양한 의상과 매치하기 쉽고 실용적입니다.